이 마을에 온 지도 적지 않은 시간이 흘렀다. 오늘은 처음으로 단장님께 보고가 있는 날. 오늘은 정기 보고가 있는 날이구나. 늦지 않게 가야겠어. 각 테마사들의 리더님들께서는 들어와 주십시오. 다들 이 마을을 위해 힘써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부터 각 리더분들께는 보고해 주십시오. 이번 봉인한 마물의 건수는 총 두 건으로 나머지 특이사항 없습니다.
이번에 봉인한 마물의 건수는 네 건으로 나머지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이번에 소탕한 마물의 건수는 열세 건, 나머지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오, 역시 자네 팀답구만. 정말 고생 많이 했네.
감사합니다, 단장님. 더 노력하도록 하죠.
이번에 봉인한 마물의 건수는 총 일곱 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마일드 테마사, 기대 이상이구만. 이 마을을 위해 힘써줘서 정말 고맙네. 자네를 이 마을로 부른 게 잘못된 선택이지 않았군. 아닙니다. 하루빨리 이 마을의 마물이 없게끔 더 힘쓰겠습니다. 레이 테마사는 잠시 할 얘기가 있으니 남아주게.
네, 단장님.
자네 덕분에 이 마을에서도 순순히 자금을 모아주고 있으니 조금만 더 분발해주게.
걱정 마세요, 단장님. 저희가 달리 엘리트겠습니까? 단장님께서는 걱정 마시고 그냥 편안히 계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부탁드렸던 돈은 준비되었겠지요?
아, 그 얘기는 지금 보는 눈이 많으니까 좀 이따 다시 나를 찾아오게나. 그때 자세히 얘기해주겠네.
뭐, 그러도록 하죠.
음, 무슨 대화를 나눈 걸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극테마단 소속 리더 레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테마단 소속 리더 마일드입니다.
오, 정테마단 소속이셨군요. 어쩐지 분위기가 남다르시더라고요.
과찬이십니다. 그나저나 아까부터 눈에 띄었는데 다른 퇴마사들과는 달리 테마복이 특이하군요.
이 옷이요? 이건 단장님께서 특별... <laughs> 아, 아닙니다. 저희 팀은 엘리트 소속이라 평범한 퇴마사들과는 옷부터가 다르죠.
엘리트요? 다 같은 퇴마사들은 동등한 입장으로 갈 텐데 말이죠.
퇴마사님, 정테마단 소속이라 아직 옛것에 찌들어 계신 것 같은데 이제는 시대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런가요? 아무쪼록 반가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죠 뭐. 남은 시간 동안 마일드 퇴마사님이 이끄시는 팀분들과 편안히 마을에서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다녀오셨어요?
어, 다녀왔네.
마일드 퇴마사님, 무슨 일 있으신가요? 표정이 안 좋아 보이시네요.
음, 혹시 극테마단이라고 들어봤나?
극테마단이요?
어, 오늘 협회에서 만났거든. 뭔가 아는 게 있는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 극테마단을 만드신 분이 정테마단 소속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 혁유 퇴마사, 그 테마단들 어떤 집단인지 간단하게 조사 좀 해볼 수 있겠나? 뭔가 수상쩍어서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소탕해야 될 마물의 정보는 무엇인가?
아, 네, 오늘은
제발 살려줘. 난 그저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그랬다고.
마물 주제에 시끄럽긴 조용히 사라지기나 해라. <laughs>
응? 저쪽인 것 같아. 이동하지.
응? 마일드 퇴마사님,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아, 이번 마물 소탕 지시가 있어서 나왔습니다.
아, 그건 이미 저희가 소탕했습니다. 걱정 마시고 돌아가시죠.
그건 저희가 받은 임무라고요.
그러세요? 저런, 근데 어쩌죠? 저희가 이미 잡아버렸는데.
그쪽 분들도 임무를 받고 오신 겁니까?
임무? 마물을 봉인하는데 임무라는 게 있는 건가요? <laughs> 퇴마사라면 눈에 보이는 모든 마물을 봉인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허, 아니 이 사람이? 이봐요.
공상국 퇴마사, 그만하게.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죠.
네, 들어가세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공삼공 테마사, 이미 끝난 얘기야. 그만해도 괜찮아.
아니, 화나지도 않으세요? 엄연히 저희 임무였는데 이런 식으로 눈앞에서 뺏기다니.
마일드 테마사님, 보셨죠?
어, 봤어.
봉인이 아니라 그냥 죽였죠.
맞아. 저건 봉인이 아니라 그냥 소멸시킨 거야. 저렇게 되면 이승과 저승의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더 큰 일이 날 수도 있는데.
아우, 짜증나. 혁이 테마사, 다음 마물은 뭐야?
네, 다음 마물은 이쪽입니다.
어서 가자.
어, 저기 또 그 테마단들이 있어요.
어? 또 선수를 빼앗긴 건가? 아, 짜증나 정말.
혁이 테마사,
네, 마일드 테마사님.
저기 테마단 정보 좀 알아봐줘.
어, 네, 알겠습니다. 맡겨주세요.
너 왔나?
준비하신 건 다 됐나요, 단장님?
그래 그래. 벌써 준비해뒀네.
어, 음? 이게 뭡니까, 단장님? 말씀드렸던 것보다 적은데요?
아유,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하네. 아이, 지금은 이 정도만 받아주면 안 되겠나? 어?
하, 단장님? 지금 장난하시는 건가요? 제 말 한마디면 지금 단장님 위치 위험한 거 모르시지 않을 텐데요.
아이, 알겠네. 미안하네. 아, 일단 지금은 이것만 받아두고 내가 저녁에 사람을 시켜서 보낼 테니 일단 화를 좀 가라앉혀 주게나.
하, 제대로 합시다, 단장님. 이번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 알겠네. 알겠어.
아, 그리고 단장님. 그 뭐냐, 마일드 테마사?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입니까?
아, 마일드 테마사. 어, 그는 정테마단으로 이 세계의 테마사를 만들고 설립할 때 초창기 멤버라네.
정테마단 소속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설립 초창기 멤버라 그 인간이 그렇게 대단합니까?
내가 말로 표현해 못하겠나. 나중에 자네 눈으로 확인해보게.
단장님께서 아끼는 분인 건 알겠군요. 하, 뭐 그러도록 하죠. 아무튼 밤까지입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마일드 테마사님!
어, 혁유 퇴마사, 무슨 일인가?
아까 말씀해주신 그 테마단 팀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들의 소속팀은 극테마단으로 일단 저희들과는 다르게 마물을 봉인하기보단 소멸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테마단입니다. 그리고 이 극테마단의 창설자는
응? 왜 그러나? 말해보게.
저... 그게 마일드 테마사님의 스승님이신 사철 테마사님이십니다.
뭐? 말도 안 돼. 사철 퇴마사님이 왜 그런 테마단을 만드신 거지? 계속 말해보게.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뒤를 봐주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그게 누군가?
지금 이곳에 계신 단장님이십니다.
뭐? 단장님이시라고?
네, 단장님께서 마물을 소탕하는 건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많은 금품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협회에 불필요한 자금 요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런 요청사항이 쉽게 이행되진 않을 텐데.
네, 근데 마일드 테마사님을 이용하여 더 많은 돈을 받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마일드 테마사님께서는 지금은 이렇게 나와서 마물을 봉인하고 있지만 솔직히 말해선 이곳에 계실 분은 아니죠. 협회에 계셔야 하는데 마일드 테마사님께서 말이죠.
아, 그만하게. 그 더 이상은 말하지 않아도 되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정리를 하자면 극테마단은 이승과 저승의 밸런스를 망가뜨리는 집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뒤엔 단장님이 계시고요.
알겠네.
마일드 테마사님, 어떠실 건가요? 사철 테마사님께서 만드신 극테마단요.
어떻게 하긴 무슨 일이 있어도 앞으로의 이승과 저승 밸런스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끝을 내야만 돼.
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안 하면 어떻게 하겠나? 하리, 자네도 잘 알지 않나? 사찰 퇴마사님의 마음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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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하하하, 마일드야, 오늘은 그쯤 해두고 쉬는 게 어떻겠느냐.
스승님, 보고 계셨나요?
그래, 처음부터 지켜보고 있었단다. 정말 많이 늘었구나.
아닙니다. 스승님을 쫓아가기엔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그 정도를 부족하다고 하면 다른 퇴마사들은 어쩌려고 그러냐? 다 기가 죽을 것이다. 지금 나이는 어리지만 많은 퇴마사들의 스승 아니냐.
아, 아닙니다. 저는 아직 그릇이 부족합니다.
흠, 마일드, 이쪽으로 와보겠니?
마일드, 마물은 왜 봉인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니?
그건 이승의 모든 생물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느냐?
제가 혹시 틀린 건가요?
아니다. 너의 말이 맞다. 하지만 난 때론 이승에서 시작된 악이 마물을 불러일으킨 게 아닐까 싶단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우리 같은 퇴마사들이 보살펴준다면 이승의 마물 또한 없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지.
저희 같은 퇴마사들이 마물을 이해해 줄 수 있을까요?
원한은 더 큰 원한을 만드는 법. 그 마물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마물이 되었는지를 알아야 한단다. 마일드, 너는 내가 없이도 분명 훌륭한 퇴마사가 될 거다. 그러니 지금처럼 변치 말고 앞으로를 향해 나아가거라. 알겠지?
네, 스승님. 명심하고 바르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하. 그런 사찰 퇴마사님께서 대체 어떤 이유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던 겁니까?